군대에 있을 때였는데 겨울 혹한기 훈련이라고 이제 아주 추운 날에 받는 훈련을 받고 있었어요. 당시에 이등병이었고 너무 추워가지고 오들오들 떨고 있었는데 이 말년 병장이 딱 다가옵니다. 그리고 저한테 물어봐요. 제가 신학교에 다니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태연아, 내가 하나님한테 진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따뜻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왜 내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지? 하면서 저한테 뭐라고 합니다. 순간속으로 하나님 제발 이 병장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막 하면서 오들오들 떨고 있었는데 끝끝내 그 병장은 저한테 이렇게 선고하고 떠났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 따위는 없는 분이다. 난 그래서 교회 안 간다. 그렇게 하고 저에게 딱 가더라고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감사와 어떤 기쁨에 대한 이 마음도 넘치지만요, 동시에 하나님에 대한 실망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방금 이 병장의 기도처럼 하나님에 대한 받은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반대로 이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그거에 대한 많은 실망을 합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하나님에 대한 실망을 그래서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섬김도 열심히 하는데 정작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고 억울해하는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하나님께 아무리 호소한다 하여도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 보면서 마음 아파하시는 분도 여러 보았고요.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께 이 주제로 한번 나누어 보라, 각자의 사정을 한번 나눠보자라고 하면은 밤을 다 새서라도 그 아쉬운 마음을 아마 더 털어내지 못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필립 얀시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쓴 책 중에 하나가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을 보면은 실망하는 사람들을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잊고 자기 맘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고요. 둘째는 하나님을 알고 있으나 실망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고 있고, 셋째는 실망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완전히 거부하고 후회하며 사는 사람들, 내가 신앙생활 했던 거를 완전히 후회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으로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들 모두 하나님이 간절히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만 한다면은 그 모든 아픔과 시련의 상처들이 온전히 회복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잡기만 한다면은 우리네 인생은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함 받습니다. 이걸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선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품을 담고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응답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우리의 인생의 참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디도서를 한번 보길 원합니다. 디도서는 참 재미있게도 이 1장, 2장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라라는 이 강조가 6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조금이라도 더 닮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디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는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선한 일을 하는 것에 바빠야 합니다. 아주 바쁘게 선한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이 외국인들이 이 세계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한 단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죠? 빨리빨리. 시간이 곧 자산이고 생명입니다. 저는 그 말을 철저하게 잘 알고 믿습니다. 오늘 오전에 설교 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간은 곧 누구에게나 그 큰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줄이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그 시간을 얼마나 공평하게 잘 쓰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수능이 40일 이제 남았습니다. 이 40일이 깨졌는데 사랑하는 고등부 학생들이 지혜롭게 이 시간을 잘 쓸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과학의 발전의 방향이라는 게 있는데 이 방향이 이 시간하고 되게 긴밀한 연관이 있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그 과학의 발전의 방향성이 바로 인간의 귀찮음을 줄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머니들의 삶을 바꾼 3대 발명품이라고 저희 세대 때 결혼할 때 꼭 사가야 되는 세 가지 이 전자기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드럼 세탁기와 그 위에 꼭 탑을 쌓아야 되는 건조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식기세척기가 있다고 합니다. 진공청소기 이런 거 다 좋지만 요즘에는 그것보다 로봇 청소기. 이 세 가지 정도 있으면은 시간을 대폭 줄여준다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아껴야 될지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이 있다 하더라도 돈이 많은 사람들은 KTX를 타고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허투루 흘려보내지 않도록 어떻게 살아야 되나 모두가 다 머리 싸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쁜 세상에서도 나도 그 시대의 흐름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정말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안간 힘을 쓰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바쁜 아침에도 꼭 영어 학원을 다니고 지하철에서도 책을 읽는 사람들을 보면서 문득 한 가지 드는 안타까운 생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시간을 기꺼이 할애하고 투자하지만 반대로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데에 우리의 시간을 잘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고등부 학생들은 이 중간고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끝난 친구도 있고 지금 ING인 친구들도 있는데 이때만 되면 출석률이 훅 떨어집니다. 반대로 이 친구들이 학원을 빼먹냐? 그렇지 않습니다. 과외 선생님 맞는 거를 미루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안 나오더라도 꼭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건 무조건 하려고 합니다. 반대로 저희 어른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 친구들과 다르다라고 혹시 굳건히 생각하십니까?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것, 자기가 뭔가 관심이 있는 것이 생기면은 그것들에 대해서 신앙과 나의 가치에 비교해 보아서 어떤 하나 뒤떨어지는 것에 기꺼이 예배를 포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에게 없는지 정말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평일에 바쁘니 주일만큼은 느긋하게 서비스 드리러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참 예배를 드리러 우리가 오고 있는지 자신의 마음을 붙잡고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좋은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천천히, 하나님을 찾는 일에는 아주 천천히 하면서 정작 나에게 관심 있는 것은 빠르게 그 누구보다 열심을 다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분명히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쉬운 이해를 통해서 위해서 이 쉬운 성경을 가져왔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크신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날까지 충성스럽게 살아갈 때 우리의 큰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여기 보면은 쉬운 성경으로 우리 크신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라고 이렇게 더 쉽게 풀이해 두었는데, 이 말씀을 쉽게 생각하자면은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린 선한 일 열심히 하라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라고 분명히 그 시한을 못 박아 두었습니다. 여러분 참 재밌지 않습니까? 성경은 주님 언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싶죠?
그때와 시는 아무도 모르지만 속히 오실 것이라고, 도적과 같이 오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될지 1시간 될지 2시간 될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때가 분명 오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정말 급하고 중요한 일은 무엇이 돼야 마땅하겠습니까? 나의 유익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선한 일이 먼저가 돼야겠습니까? 둘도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을 찾는 그 일에, 오늘 성경이 강조하는 것처럼 이 선한 일에 바쁘게 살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선한 일이 무엇인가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이렇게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선한 일은 하나님을 믿는 일입니다. 선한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당연히 해야 될 성도의 그 의무들을 우리가 마땅히 감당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모르시겠다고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선한 일 해야 될 게 가득합니다. 당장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특별한 새벽 기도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지켜 선한 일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전도의 작정자를 작정하지 못하셨다고요? 다시 한번 둘러보시고 꼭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선한 일입니다. 말씀의 대잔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서 그때만큼은 친구 손 붙잡고 꼭 참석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선한 일입니다. 그 선한 일을 우리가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더 큰 은혜가 있을 줄을 간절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꼭 하나님의 선한 일을 열심히 감당해야 됩니다. 둘째로, 이 선한 일을 하다가 고난이 찾아온다 하여도 실망하지 않는 태도를 갖기를 바랍니다. 선한 일을 하되 하나님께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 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몇 번의 이 위기가 찾아오길 마련인데, 내가 엄청나게 열심히 막 일을 하는데도 그 일에 대한 마땅한 이 대가가 돌아오지 않으면은 사람들은 실망하고 점점 마음이 떠나게 됩니다. 이 보상 심리라고 쉽게 말하는데, 하나님, 제가 이쯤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라고 마음 먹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라는 봉사 열심히 하고, 공부하라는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경건생활에 소홀히 하지 않고 중보기도 봉사 온갖 사역 다 열심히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리지 않는 내 사업 그리고 내 가정의 일을 맞이할 때 우리는 쉽게 낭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평소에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과 선한 일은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는 이미 하늘에서 차곡차곡 그 하늘에 충만히 쌓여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함에도 실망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이 14절 말씀에 있습니다. 또 한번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모든 악에서 구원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을 하기에 힘쓰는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묘사할 때 저는 참 마음이 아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을 열렬히 따라다니던 그 수많은 팔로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때가 되자 모두 다 한 목소리 높여서 저자를 죽이라고, 우리는 저들을 모른다고 마땅히 저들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실 때 하나님을 향하여 이런 기도를 올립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생애를 바쳐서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결국 십자가에서 모두의 모시를 받는 죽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아픔 가운데 혹시 있으십니까? 선한 일을 하실 때 절대 낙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실망과 낙망이 우리 가운데 있는 훈장이라는 것을 잘 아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한 영혼을 교회로 인도했을 때, 또 우리가 데리고 왔을 때 얻게 되는 그 기쁨을 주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진심으로 기억한다면 그 어떤 일이 우리 가운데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선한 일을 절대 멈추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하여도, 심지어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큰 아픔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선한 일을 절대 멈추시지 않는 우리 복된 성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선한 백성으로 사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며 끝까지 이 선한 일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본문 14절 보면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 백성이 된다라는 이 표현이 있는데 신약 성경에서 이곳에서만 나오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이 백성이 된다, 자기의 백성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 표현. 자기의 백성, 자기의 사람, 즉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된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주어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선한 일에 열심히 있게 하시고 특별한 소유가 되게끔 만드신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그 백성에게 대해서 뭔가 너가 이만큼 했지, 너가 이렇게까지 했지라는 것에 계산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 대가 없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진짜 여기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았다는 은혜가 우리에게 정말 큰 자부심이 되어간다는 것도 마찬가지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만 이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조금이라도 울림이 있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선한 일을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하는 우리 복된 서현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15절 말씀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이 모든 것을 널리 전하십시오. 그대는 그러한 권위를 가졌습니다. 그 권위로 사람들을 격려하고 가르쳐서 아무도 그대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우리가 업신여김 당한다 할지라도 선한 일을 멈추지 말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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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름답고 선한 일을 기쁨으로 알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와 같은 권위가 하나님 백성 되는 특별한 은혜가 이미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정말 선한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복음 전하는 일에도 열심히 하고 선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도 열심을 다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감당하고 그리스도인에 맞게 합당한 백성의 삶을 살아갈 때, 조금 더 직설적으로 구원받은 백성의 합당한 반응을 보이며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다르게 볼 것입니다. 저 선한 공동체, 선한 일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 세상에 있노라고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가 끝났고 올 가을 정말 선한 주님을 더욱 닮아가고 선한 일 하기에 정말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하나님을 향한 그 선한 일을 마음껏 감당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고 그 즐거움을 함께 누리는 우리 복된 서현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